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윤측 실명 위험이 있다, 변호인 김계리, 뭐 당뇨, 경동맥 협착, 심장병, 실명 위기라는 거를 되게 많이 이렇게 좀 띄우더라고요. 평촌에 있는 한림대병원 안과에서 치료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한림대병원의 외래 교수로 지금 있는 상황이라서 지인들을 통해서 좀 정보를 알아볼 수 있을까 하고 이렇게 좀 알아봤더니, 안녕하세요. 하이안과의 최현서 원장입니다. 최근에 많은 분들이 뉴스에서 보셨을 만한 내용인데요. 윤석열 전 대통령이 뭐 뉴스에서 실명위기 질환이네, 안과 치료를 받고 있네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. 도대체 어떤 질환을 앓고 있길래 실명위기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, 현재 눈 상태가 실명위기 상태인 건지 이런 게 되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앓고 있는 이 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윤측 실명 위험이 있다, 변호인 김계리, 뭐 당뇨, 경동맥 협착, 심장병, 실명 위기라는 거를 되게 많이 이렇게 좀 띄우더라고요. 평촌에 있는 한림대병원 안과에서 치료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한림대병원의 외래 교수로 지금 있는 상황이라서 지인들을 통해서 좀 정보를 알아볼 수 있을까 하고 이렇게 좀 알아봤더니 개인정보라서 알려줄 수는 없는 상황이고, 그래서 좀 인터넷을 더 뒤져봤죠. 당뇨 망막병증에 의한 황반부종으로 이십삼 년 유월 달에 진단을 받고 열세 차례의 주사 치료를 받아왔다. 대략 이 개월에 한 번씩은 계속 주사를 맞았다는 그런 뜻이 될 거거든요. 그럼 도대체 당뇨 망막병증은 뭔지, 황반부종은 뭔지, 진짜 실명위기 질환인 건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당뇨 망막병증은 망막에 생기는 당뇨의 합병증이죠. 망막 전문의들이 주로 이제 이 치료를 하게 되고, 저희 병원에도 이런 당뇨 망막병증으로 오셔서 주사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, 약물 치료나 뭐 레이저 치료, 수술 치료 여러 가지 치료들을 받고 계신데, 당뇨라는 병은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병이죠. 이게 유병률을 제가 어제 좀 찾아봤더니 이십삼 년 기준으로 해서 전체 인구 대비 십삼 퍼센트 정도의 인구가 앓고 있는 굉장히 흔한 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럼 이 당뇨 앓고 있는 사람 중에 당뇨 망막병증까지 생긴 사람은 얼마나 되나 하고 찾아봤더니 당뇨병 환자의 삼십육 퍼센트 정도에서 당뇨 망막병증 빈도가 보인다고 하거든요. 이백사십만 명 정도가 앓고 있는 굉장히 흔한 질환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백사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실명 위기인 상태인 거냐? 그 사람들이 다 사실 실명 위기라고 얘기를 하기는 힘들지만, 국내에서 실명을 하시는 가장 흔한 질환 일 위가 당뇨 망막병증이라고 또 알려져 있거든요. 그렇게 보면 실명을 일으킬 수 있는 질환을 앓고 있는 거는 맞지만, 그렇다고 무조건 다 실명하는 거는 아니고 단계에 따라서 이제 그 리스크는 좀 달라지겠죠. 암 걸렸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죽는 건 아니잖아요. 이 병도 무조건 다 실명하는 질환이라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근데 왜 도대체 지금 이렇게 실명 위기 상태까지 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? 이 병에 대해서 조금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. 당뇨 망막병증은 크게 우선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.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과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고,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은 다시 세 단계로 나눠지게 돼요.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은 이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에서 더 진행된 단계의 당뇨 망막병증을 얘기를 하는데, 이것도 다시 두 단계로 나눠지게 돼요. 비고위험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, 고위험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. 가장 경도에서는 안저사진을 봤을 때 출혈이라든지 미세 혈관류가 조금 보이는 정도의 수준이고 환자분이 느끼는 증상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검진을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는 거고, 점점 단계가 늘어나면서 면화반이라고 하는 하얀색 병변도 생기게 되고 이런 출혈 반점들도 늘어나게 되고요. 여기서 이제 증식성으로 넘어가게 되면 시신경 주변에 보면 이런 꼬불꼬불한 혈관들이 좀 많이 보일 텐데, 신생혈관이라 그래서 망막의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생기는 나쁜 혈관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신생혈관이 생겨서 혈액 공급 잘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? 이런 신생혈관은 정상적인 혈액 공급 기능을 하지는 못하고 혈관이 터져서 피가 새 나온다든지 하는 부작용이나 합병증만 일으키는 나쁜 혈관이기 때문에 생겨서 좋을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이티디알에스 스터디라고 하는 당뇨 망막병증에 대해서 가장 권위 있는 스터디에 따르면 비고위험군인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에서는 치료를 안 받게 되면 오 년 이내에 실명할 확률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, 만약에 고위험군인데 치료를 안 받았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거의 실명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 윤 전 대통령이 만약에 고위험군에 속한다라고 한다면 어필을 하는 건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이 년간 적절한 치료를 저는 받았을 거라고 어느 정도 또 생각은 하거든요. 김계리 변호사가 얘기하기로는 열세 번의 주사를 맞았다고 했잖아요. 이제 그 연구에서 또 보면 적절한 치료를 시행을 했을 때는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는 감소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도대체 어떤 치료들을 받아야 되는 것이냐? 당뇨 망막병증의 치료의 목적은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춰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눈을 좀 쓸 수 있게 만드는 게 이 병의 치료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떤 치료들을 하게 되느냐? 첫 번째는 먹는 약이 일 단계로 이제 우선 써볼 수가 있습니다. 도베실레이트라고 하는 성분의 약들이 있는데 혈행 개선이나 혈관 구조들을 개선시켜줘서 초기 단계의 당뇨 망막병증에서 좀 도움을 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크게 이제 주 치료가 되는 거는 레이저 치료와 주사 치료, 그리고 마지막에 수술 치료, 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, 레이저 치료는 처음에 해볼 수 있는 치료 중에 한 가지거든요. 레이저 치료라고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레이저로 망막을 태워서 죽이는 거예요. 망막을 태워서 죽이는 이유는 이 병이 생기는 이유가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안 돼서 생긴다 그랬잖아요. 예를 들어서 망막이 백이 살아있으면 백의 혈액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칠십, 육십밖에 혈액 공급이 안 된다라고 하면 부족한 삼, 사십 때문에 계속 지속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라서 필요한 요구량을 줄여버리는 거죠. 혈액 공급이 좀 덜 된다고 하더라도 병의 진행이 좀 덜 되는 거죠.
병의 진행을 늦추는 데는 효과적인 치료기는 하지만 주변부 망막이 태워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시야가 전반적으로 조금 침침해지고 약간 좁아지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주사 치료도 있는데 주사 치료는 크게 목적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윤 전 대통령처럼 황반부종이 생겼을 때 황반부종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. 출혈이 생겼을 때 더 이상 출혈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치료도 있습니다. 이 주사 치료가 왜 당장 중요하냐, 지금 안 받으면 큰일 생기느냐, 저희 병원에 실제 있었던 이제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당뇨 망막병증으로 저희 병원에서 반복적으로 주사를 맞고 계신 분이고요. 심하진 않은 분이었는데 망막이 좀 붓게 되거든요. 망막이 부으면서 시력이 좀 떨어지게 되죠. 그래서 주사를 이제 맞게 되는데, 주사를 맞으면 망막이 가라앉고 시간이 지나면 약효가 떨어지면 다시 붓고 그럼 또 주사를 맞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주사를 맞게 되는데, 이러다가 안 오시고 한 몇 달 동안의 경과 로스가 돼버린 거죠. 경과 관찰 로스가 돼버리게 되면 망막이 부어있는 기간이 길어지게 되고, 그 다음에 주사를 놓게 됐을 때는 망막에 붓기는 가라앉긴 하지만 그 부어있는 기간 동안에 밑에 있는 망막 세포들이 이미 다 손상이 돼버린 상황이에요. 나중에 망막 붓기를 가라앉혀 준다고 하더라도 정상 시력이 나오지는 않습니다. 황반 부종이 있을 때는 가능하면 주사 치료를 빨리 해서 부종을 가라앉혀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루센티스라고 하는 대표적인 항체 주사를 이 개월 간격으로 계속 꾸준히 맞는 것과 레이저 치료를 받는 것, 이 치료 효과를 두 그룹을 비교를 해봤어요. 기존에는 의사들이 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무조건 이 병에서는 레이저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진행되면 주사 치료를 한다라고 망막 의사들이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이 대규모 스터디에 의하면 이 년이 지나서 봤더니 주사를 계속 꾸준히 맞은 사람과 레이저 치료를 한 사람이 사실 별반 차이가 없더라. 그러면서 레이저 치료를 했을 땐 시야 손상이 있게 되는데 그런 것들도 덜하고 좀 더 시력 향상도 좋다. 주사를 반복적으로 맞는 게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것보다 좋을 수 있다라고 이제 결과가 나왔어요. 그렇지만 레이저 치료는 한 번 했다가 혹시 병원을 못 오는 상황이 된다고 하더라도 병의 진행을 계속 좀 늦춰줄 수 있는 효과가 눈에 남아있는 거지만, 만약에 이 개월마다 주사를 맞고 있다가 치료를 못 받게 된다 그러면 실명 위기까지 급행열차를 타버리게 되는 거죠. 그런 거에 관한 연구도 있거든요. 주사 치료를 받았던 분들이 경과 관찰을 못하게 됐을 때 나중에 돌아와서 봤더니 어땠었냐 라는 거를 보면은 합병증과 시력 상실의 리스크가 굉장히 올라가 있더라 라고 이런 연구들도 나와 있는 걸 보면, 그 정도의 치료가 필요할 단계까지 진행이 돼버린 당뇨 망막병증이라고 한다면 병원에 계속 주기적으로 가서 치료를 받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명확합니다. 이제 보통 이 정도 주사 맞을 정도 된다고 하면 사실 한국 의 실정에서는 레이저 치료를 먼저 권유를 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 미국에서 연구를 했던 결과를 보고 레이저 치료를 안 받고 반복적으로 주사만 받았던 분이라고 한다면, 그리고 삼 개월 동안 치료를 못 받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증식성 고위험군에서 이 개월마다 치료받다가 삼 개월째 치료 안 받았으면 그건 진짜 문제 심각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는 없으니까 딱 잘라서는 말씀 못 드릴 거고, 윤 전 대통령 이 질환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었겠지만 이 당뇨 망막병증이라는 병 자체가 워낙에 많은 분들이 앓고 계시는 병이기는 하기 때문에 이제 치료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좀 정리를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매번 이제 사실은 백내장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다 보니까 다른 망막 질환이나 녹내장 다른 질환들에 대해서 조금 올려드린 게 부족했었던 것 같아서 앞으로 좀 망막 질환 관련된 것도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런 당뇨 망막병증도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많이 치료를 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하이안과의 최현서 원장이었습니다.